얼굴 안 나오게 손만 나오게 해서.
오케이? 됐어요?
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예요.
손?
<laughs> 손만.
못생겼는데.
손만 우정 출연하는 거예요.
손 못생겼는데.
너도 나한테 우정 출연하는 거야. <laughs> 손만.
손만 해야 돼. 얼굴은 얼굴은 안 돼.
응, 얼굴도 나올까? 안 돼?
얼굴은 oh no, 초상권이 있어.
안 되는 거야?
초상권이 있어서.
너가 동영상을 보내줘. 내가 올려줄게.
내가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지.
왜 못 찍어? 아, 찍어달라고 그래. 저기한테.
찍을 수가 없잖아.